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이번에는 굉장히 희귀하고 좋은 차 하나 가지고 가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제 뒤에 있는 팔 톤 살수차입니다. 주로 흔히 볼 수 있는 게 이 점 오, 삼 점 오, 오 톤, 그 다음에 팔 톤, 십육 톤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오 톤보다는 좀 더 많이 싣고 안정감을 <clears throat> 있게 운행할 수 있는 팔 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팔 톤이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운전이 어려운 거 없고 오 톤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축간거리도 단축이기 때문에 오 톤이 진입하는 곳은 이 차량도 가능하다. 근데 이 차량이 왜 희귀하냐? 팔 톤 샤시 구하기가 어려워요. 대부분의 오 톤, 그 다음에 십육 톤도 어렵고, 근데 팔 톤이 어려운데 팔 톤 샤시에 저희가 직접 스댄으로 올린 건 아니고 전 차주분께서 이십이 년 한 팔월경에 스댄 탱크로 새로 올린 살수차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앞에도 고압에 물대포까지 달려 있고요. 뒤에는 자연살수에 고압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스댄 탱크 팔 톤 살수차 팔천 리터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되겠고요. 제가 가볍게 돌면서 어떤 차가 또 매입을 하게 됐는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뒤쪽이니까 뒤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상단에 고압으로 분사할 수 있는 곳 되어 있고, 하단에 다행히 자연살수 되어 있습니다. 탱크랑 배관은 모두 스텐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장점. 그러니까 뭐냐, 만약에 철 탱크면은 불순물이 나와요. 그럼 배관이 막히게 되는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가 기존에 만들었던 것보다 좀 용량이 큰 것 같아요. 예, 이쪽에 저쪽 반대쪽에도 이제 해청 양수 다 장착되어 있는데 상태는 양호하고 타이어도 앞뒤 모두 여섯 개 한국 타이어로 거의 새삥입니다. 프레임도 부식이 일어난 곳 없이 매우 양호한 상태. 가까워서 세차조차 안 했습니다. 매입 당시 그대로 모습이고요. 흠잡을 부분이 없다. 그리고 뭐 앞타이어 당연히 좋고, 안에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일 년식에 삼백십 마력, 그 다음에 이십만 킬로 정도 보여줬고요. 앞에 보시면은 보이시죠? 앞에 전방에 있는 물대포를 조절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앞살수, 뒤 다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앞에는 고압이랑 여기 물대포 장착되어 있고, 어, 이쪽에도 물이 좀 고여 있지만 안에 보시면 예, 다 세팅이 완료, 풀 세팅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을 자가용으로 쓰시든 영업으로 쓰시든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팔 톤 살수차 스텐 팔천 리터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